Alpha male 야무치. 우주급으로 날뛰는 괴물들이 등장해서 그렇지 엄연히 지구인 중에 세 번째로 강한 남자이다. 게다가 강함과 머리를 바꾼 크리링 천진반과 다르게 야무치는 풍성한 남자이며 얼굴도 자타가 공인하는 미남이다. 얼굴도 잘생기고 신체 스펙도 좋으며 재능도 타고난 alpha male 중에 alpha male인 것. 잘난 유전자에 걸맞게 지구 제일의 부자이자 얼굴도 천재, 두뇌도 천재인 부르마의 남자친구였다. 헤어진 이유도 야무치가 연하의 여자들과 바람을 핀 게 이유. 모든 걸 누리며 살아온 남자이지만 나이가 든 지금은 행실을 바르게 하지 않아 부르마와 헤어진 게 후회될 것으로 여겨진다. 덕후의 로망 손오공. 행복이란 무엇일까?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하면서 사는 것 아닐까? 오공은 강한 적과 맞서 싸우면서 강해지고 싶어했다. 자기가 좋아하는 싸움을 마음껏 하면서 살다 보니 소중한 주변인들도 구하게 되고 아름답고 헌신적인 아내와 결혼해 아들까지 두게 됐다. 좋아하는 일 하다 보니 남들도 돕고 가족도 생기는 삶만큼 만족스러운 게 또 있을까? 핑크색 꼬마를 원기옥으로 날려버리면서 이제 콘텐츠 바닥났을까봐 걱정했는데 느닷없이 대규모 업데이트가 발생해 취미도 같고 실력도 비슷한 친구랑 좋아하는 수련 실컷 하면서 살고 있으니 덕후라면 손오공이 부러울 수밖에 없다. 자유인 미스터 부우. 세계정복, 블록을 사든 거창한 꿈을 꾸는 사람들도 있지만 대다수 사람들의 꿈은 보다 소박한 편이다. 경제적 자유를 이뤄서 놀고 먹는 것. 미스터 부우는 미스터 사탄을 만나 그 꿈을 이룬 캐릭터이다. 놀고 먹는 게 지겨워질 때쯤이면 사탄이 소일거리로 던져주니 인생이 재밌다. 귀여운 생김새 덕에 친구도 많고 지구에선 감히 자기한테 덤빌 놈도 없으니 골칫거리도 없어 몸만큼이나 마음도 풍족한 삶을 살고 있다. 웰빙족 피콜로. 하버드 대학 정신과 교수인 조지 베일런트는 행복의 조건 일곱 가지를 규정했고 그 중에서도 중요한 게 건강, 인간관계, 성숙한 방어기제이다. 피콜로는 술, 담배는 일절 안 하며 물만 마시고 사는 건강한 식습관을 지니고 있다. 또한 하루도 거르지 않고 운동과 명상을 생활화하고 있으니 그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은 완벽할 것으로 보인다. 피콜로가 행복한 삶을 누리는 것으로 보이는 가장 큰 이유는 그의 성숙한 인품과 그로 인해 얻게 된 돈독한 대인관계이다. 쌈박질이나 연구 등 취미생활에 미쳐서 가족과의 시간을 등한시하는 드래곤볼의 몇몇 어른과 다르게 피콜로는 아이들의 스승이자 가족이 되어준다. 치치, 비델, 부르마 등 여러 어머니들이 피콜로에게 고마워하고 있으며 팡이나 우반 등 아이들 또한 엄청난 세대 차이에도 불구하고 피콜로를 꼰대로 여기거나 반항하지 않고 그에게 무한한 존경과 애정을 보이고 있다. 과거 그의 반쪽은 지구의 신으로서 온갖 사건 사고와 책임 때문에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살았지만 현재는 골칫거리인 신의 자리를 취업 사기에 낚인 덴데에게 맡겨버리고 본인은 전직 신으로서 존경과 예우를 받으며 유유자적한 삶을 살고 있다. 이 예우가 엄청나서 신령은 대놓고 전직 신임이라 더 챙겨드렸다는 말까지 한다. 만인의 존경과 사랑을 받으며 천수를 누리는 피콜로의 삶은 웰빙족들의 꿈이라 할 수 있다. 일억 명의 로망 베지터. 일국의 왕자임에도 대머리 땅꼬마의 부하 취급을 받아 자존심 상하는 일을 겪는 등 젊었을 때 고생 꽤나 한 인물이지만 과감히 행성이민을 한 덕에 완전히 인생 핀 남자이다. 드래곤볼을 본 남자는 최소로 잡아도 일억 명이 넘을 텐데 베지터는 일억 명이 넘는 남자가 부러워하는 결혼을 한 것. 지구 제일의 부자인 처가 덕에 같은 행성 출신 친구와 다르게 죽기 직전까지 먹기만 해도 식비 걱정할 일은 전혀 없다. 게다가 부르마는 드래곤볼의 힘을 이용해서 해가 지날수록 예뻐지고 있으니 남자라면 베지터가 부러울 수밖에 없다. 혹자는 콩라인에 속한 인물이라 안타깝게 여길 수도 있지만 남자라면 목표가 있어야 삶의 활력이 있는 법. 가끔씩 라이벌 친구를 넘어설 때도 있어서 삶이 무료해질 타이밍에 짜릿한 성취감도 챙길 수 있으니 부러운 삶이 아닐 수 없다. 결혼 잘한 십팔 호.
크리링이 대머리이고 키도 작아서 십팔 호가 아까운 결혼을 했다는 말이 많다. 그러나 조금만 깊게 생각해보면 크리링은 지구 최고의 남자이다. 선사시대부터 여자들은 가족을 지킬 수 있는 강한 남자를 선호했다. 그리고 크리링은 비교 대상이 없는 지구 최강의 남자이다. 이런 alpha male들은 야무치처럼 여자관계로 고생시키는 경우가 많은데 크리링은 잡음 하나 없이 아내와 자식에게 헌신하는 가정적인 남자이다. 오공과 베지터가 놀고 먹는 것에 비해 크리링은 재능을 살려 경찰이라는 남부럽지 않은 직장까지 갖췄다. 사랑하는 남편 사이에서 귀여운 딸을 낳는데 드래곤볼의 남자애들이 예외 없이 사고뭉치인 걸 고려하면 자녀교육에 대한 근심도 남들보다 적다. 크리링이 공무원이다 보니 아직은 생활비 걱정을 하는 모습도 보이지만 능력이 되다 보니 돈 벌 방법은 무궁무진하다. 금수저 손오반. 태어날 때부터 아버지를 능가하는 재능을 타고난 천재이다. 어머니 치치가 교육에 열성적이어서 학자가 되는데도 성공한다. 하고 싶은 건 다 이루면서 살 수 있는 재능 금수저라는 것. 잘생기고 키도 큰 훈남이어서 인류의 영웅이자 갑부 미스터 사탄의 딸 비델과 결혼한다. 베지터와 마찬가지로 처가의 재력 덕분에 경제적 자유를 이뤘고 양육은 피콜로가 도와주니 걱정 없이 좋아하는 연구에 몰두하는 삶을 살고 있다. 엄마가 치치, 아빠가 손오공, 멘토가 피콜로, 장인어른이 사탄, 자식이 방인. 오반은 재능뿐만 아니라 환경도 금수저라고 볼 수 있다. 최고만 가진 크리링. 아내는 세계관 최고 미녀, 절친은 우주 최고의 전사, 여사친은 지구 최고 부자, 본인은 지구인 최강이다. 사고뭉치인 친구네 자식들에 비해 딸은 귀엽고 착하다. 알고 보니 머리까지 풍성했던 크리링은 모든 걸 가진 남자이다. 영웅 미스터 사탄. 남자라면 어릴 때부터 영웅이 되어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싶다는 열망을 품는데 미스터 사탄은 그 꿈을 이룬 남자다. 자기 소원 이뤄주겠다고 위험한 대회에 참가하는 힘센 절친도 있고 우주에서 날아다니는 지방과 사돈을 맺었으니 노후 걱정도 없다. 인생은 미스터 사탄처럼 살자. 라노벨 주인공 부르마. 지구 제일의 재벌 집안에서 태어났고 과거 모습을 통해 어지간한 문제는 덮을 수 있는 권력도 있는 집안임을 알 수 있다. 추가로 본인은 타임머신을 만들 정도의 지능을 타고났다. 얼굴도 예뻐서 인생이 너무 평탄할 뻔했지만 젊은 시절 모험을 떠나 특이한 친구들을 만난 덕분에 술자리에서 남부럽지 않은 추억들도 보유하고 있다. 야무치처럼 잘생기고 재밌는 남자와 연애한 이후에는 이국의 왕자님인 베지터와 결혼한다. 가진 게 힘밖에 없는 왕자님이지만 힘이 존나 세서 어떤 위기가 와도 만사 평탄하다. 권력자나 재력가가 군부와 결탁하거나 군부가 스스로 권력자가 되는 모습을 통해서 가진 것을 지키기 위해선 무력이 필수임을 알 수 있는데 남편이 베지터이니 부르마의 재산과 지위는 종신보험에 가입된 것과 마찬가지이다. 본인은 드래곤볼을 통해 리즈 시절의 외모를 갱신하고 있으며 남편은 전투종족 특성상 청년기가 엄청 길어서 부부가 함께 젊음을 유지하며 늙어갈 수 있으니 이보다 좋을 수 없다.